목포 먹갈치입니다. 지금 현재 가장 인기가 좋은 목포 먹갈치 한띠 먹갈치는요, 통통한 삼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한띠 목포 먹갈치, 싱싱하고 맛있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목포 먹갈치는 감탄이 절로 나오는 맛입니다. 두띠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50마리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 약한 삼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성비 대비로 많이 나가는 두띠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그리고 중대 먹갈치입니다. 영상만 봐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은 라인에서 갖고 온 중대 먹갈치인데요. 목포 먹갈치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정품 목포 먹갈치, 중대 먹갈치 모습이고요. 3에서 3.5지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늘 마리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기존보다는 많이 나온 상태여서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는 마리당 700에서 800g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고요. 그리고 좀 더 큰 사이즈 원하시는 고객님들 이렇게 3위 특대 먹갈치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위 특대 먹갈치는 마리당 900에서 1kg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은 3위 특대 먹갈치입니다. 좀 더 통통한 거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이렇게 3위 특대 먹갈치 마리당 900에서 1kg 전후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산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3마리씩 들어가는 산미 왕특대 갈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산미 왕특대 갈치입니다. 목포 먹갈치다 보니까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산미 특대 먹갈치 큰 사이즈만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습니다.